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최근 프리미어리그 13라운드에서 마커스 래시포드와 제더차오의 더블 더블을 앞선 콩팀의 활약에 힘입어 에버턴을 상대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다. 비록 시즌 초반에는 경기력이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매 경기마다 루벤 아모림 감독의 인상이 뚜렷이 드러났는데, 특히 선수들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것은 물론 인력 활용에 있어서도 그랬다. 이것이 바로 당신이다. 팬들은 홈 포르투갈의 전략을 기대하고 있으며 실제로 세 경기에서 아직 너무 이르지만 다섯 번째 시즌에 붉은 악마를 부활시킬 새로운 감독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음악으로부터 얼마나 되었습니까? 선수단을 교체했습니까? 클럽 홈페이지에서 선발 라인업을 발표하기 전에 많은 팬들이 정기적으로 에릭 텐이나 오아나 소시아의 11개 선수에 대한 입장을 읽었습니까? 동시에 예비 요인은 거의 기회가 없습니다. 경쟁할 기회가 없거나 자신을 표현할 시간이 거의 없지만 이제 루벤 아모림 코치와 함께 그는 자신의 사람들을 사용하는 방식에 관심을 보이며 각 학생을 철저히 알고 싶어 합니다. 이것이 포르투갈인의 전략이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타운에서 빔까지 매 경기마다 6번의 조정을 통해 선발 라인업을 조정했으며 최근 에버턴과의 경기에서도 6번의 변경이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디오고의 복귀였습니다. 달로스와 난짤로가 복도에 있어 윙은 미드필더 듀오 코뮤와 함께 새로운 센터 카시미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격진은 첼제와 마커스 래시포드의 등장입니다. 각각의 구체적인 경기 기회는 모든 선수들에게 주어집니다. 이것은 정말 흥미롭지만 전자가 못지않게 놀라운 특징입니다. 스포팅 리스본의 주장이 그를 위해 해줬습니다. 모두가 공정하고 극도로 경쟁적인 일정으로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프레임을 선택하기 전에 자신을 표현할 기회가 있습니다. 12월은 9개의 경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은 선수들이 지쳐서 부상을 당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효과적인 해결책입니다. 이것은 경기 전에 루벤 아모림 감독이 공유한 것입니다. 저는 항상 각 선수와 하나된 팀을 만들 것입니다. 사람마다 스타일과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전술에 대해서는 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경쟁 정신과 전투력을 가져오지 않는다면요. 싸우고 특히 각 학생의 잠재력을 연결하고 깨우기 위해서는 팀과 함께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실제로 39세 코치의 조정에는 매 경기마다 운영하거나 리듬을 맞추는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최종 결과는 여전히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최근 에버튼을 상대로 한 4-0 승리는 어젯밤 꿈의 극장에 참석한 팬들을 만족시켰습니다. 붉은 악마는 각 팀의 경기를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포르투갈인 지앙이 어떤 전략을 사용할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앞에 상대가 누구인지, 챔피언십 후보인지, 최하위 그룹인지에 관계없이 선발 라인업에 어떤 이름이든 사용하세요. 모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는 뛸 기회가 있습니다. 이는 스쿼드에서 엄청난 경쟁을 가져오고 마커스 래시포드나 조시처럼 혹평을 받거나 희망이 없다고 여겨졌던 선수들이 점차 골 득점 본능을 재발견하면서 1985년생인 그는 그야말로 팀의 주인임을 입증하고 있다. 에스트래포드 필요하고 말하는 요소입니다. 자신이 잘하는 구조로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어떻게 플레이할지를 안다. 그러면 부상이 좀 있는 선수나 없는 선수에 맞춰서 수비와 공격 능력을 갖춘 선수는 누구일까? 이에 대해서는 앞으로 몇 주 후에 알게 될 것입니다. 연습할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잘 알고 있는 합리적인 대체품을 소개해야 합니다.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점은 루벤 아모림 감독님의 말씀입니다. 대신 결정이었던 지난 세 경기에서 나타났습니다. 매우 일찍 그리고 합리적으로 우리는 EP 쉿타운, 베테랑 조니 에반스와의 첫 경기에서 잘 플레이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았고 SH가 들어왔을 때 즉시 보독 림 리셉션에서 말레이시아가 최근 디오고 다도를 위한 공간을 확보해야 했던 경우였습니다. 에버턴과의 경기에서는 마커스 래시포드의 골로 점수를 세대로 끌어올렸다. 포르투갈의 장장군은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기둥의 힘을 유지하기 위해 조정에 착수했다. 경쟁 요인으로 인해 베트남 시간 기준으로 다음 주 목요일 새벽에 진행됩니다. 시즌 초반부터 최고의 활약을 펼쳤던 카마라와 미드필더 마르스 델리트가 둘 다 아주 일찍 기권했고 다음은 주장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경우입니다. 그는 항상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셔츠를 입고 계속 뛰었지만 코치는 거의 없었습니다. 후반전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컨디션이 보장되지 않은 카시미로도 휴식을 취하기도 했는데 드디어 부상에서 복귀한 코비 미누도 건강을 챙기기 위해 제외됐다. 런던 가너스 외 경기에서 출장 정지 게다가 해리는 와이는 프리미어리그 14라운드 빅전을 앞두고 몸을 풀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또한 LSO는 출전할 만큼 충분한 시간을 뛰었던 마누엘 우가트와 마옌, 마오와 함께 리산드로 마르티네즈를 대체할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체력을 느끼고 확보하기 내 전 스포르팅 리스본 주장은 과거 에릭 텐 감독이 개인의 건강에 맞는 계획을 세우겠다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시스템에 대한 자신감이 없어 보여서 70분 정도부터 조정이 상당히 늦어졌습니다. 인력을 손에 쥐고 있지만 39세 군 지도자의 목표는 이번 달 극도로 빡빡한 여정을 위해 신체 상태를 보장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체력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팬들이 원하는 이미지입니다. 차이를 만들 수 있는 팀을 보면 그들이 경기에서 그들의 결단력을 보여주는 한 벤치의 각 위치는 어떤 상황에서도 필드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코치 루벤 아모림은 이를 찾을 것입니다. 각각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선수들은 꿈의 극장에서 더 많은 자신감을 얻고 미래를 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1985년생 교사는 꿈의 극장에서의 여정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자신의 경력에서 가장 큰 도전은 팬들이 만족스러워하는 것이며 이제는 이러한 기술을 드레싱룸에 전달하고 올바른 균형을 찾는 것입니다. 선수들이 할 수 있는 건 아이돌 덕분이다. 장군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스타들이 강력한 전사로 변신하도록 돕는 동시에 인사 측면에서도 극도로 결단력 있는 결정을 내리는데 능숙한 첼시 무리뉴이며 선수들 모두 이견 없이 만족하고 있다. 이 얼마나 불쾌한 반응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빠르게 도움이 되는 중요한 기록인가. 모두가 팀을 위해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2-2 최고의 결과를 위해 함께 노력하는 코칭 스태프의 모든 결정은 루벤 아모림의 즉흥적인 재능이 열쇠가 될 것입니다. 붉은 악마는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고 네덜란드의 스트라이커는 조슈아 지가 그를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슈팅 댄스를 더 이상 축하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동시에 에릭 탄 코치는 그의 학생을 데려온 이후로 그의 가치를 홍보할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볼록에서 돌아온 한 11번의 미래는 꿈의 극장에서 끝날 것 같았다. 그러다가 타고난 스트라이커 루벤 아모림의 지휘 아래 첫 본선에서 2001년에는 AM 찰로에게 공간을 열어준 골과 상황으로 모두의 기대에 부응했고 이후 마커스 래시포드가 자신의 더블을 완성할 수 있도록 인상적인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조슈아 지가 받은 압박감은 23세의 스트라이커의 활약이 가장 크지 않았습니다. 완벽했지만 그의 전략은 훌륭했습니다.
단순히 참기만 하는 것이 아닌 학생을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그의 전임자와 마찬가지로 전 뮌헨 플라잉스타의 질 좋은 오프닝 발리슈스는 공격을 효과적으로 배치할 수 있는 기회이며 전 스포르팅 리스본 주장의 전환 전략이 더 효과적이도록 돕습니다. 정답은 C가 라스무스 스트란드와 매우 다르다는 것입니다. 루벤 아모림 코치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팀의 각 개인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스무스 칠랜드, 마커스 래시포드, 알레한드로 가초, 조수아 세디, 헤이, 오전, 기아로는 모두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우수한 선수입니다. 개발은 하지만 안정성을 유지하거나 사고력을 향상하거나 마무리 능력을 향상시킬 수 없기 때문에 브루노 페르난데스 카시미로나 에릭센이 아무리 많은 기회를 만들어도 수익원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불행히도 모두 성공적으로 활용되지 못했습니다. 라머스 에이틀랜드 또는 CHN의 잠재력을 활용하고 마르쿠스 래시포드와 가초가 자신감과 효율성을 얻도록 돕는 39세 코치의 능력은 큰 성공입니다. 현재까지 그가 의자를 유지하도록 돕기 위해 수년 동안 실망스러운 결과를 얻은 붉은 악마를 부활시키는 동시에 공격은 항상 문제였습니다.